오빠.
뭐야?
<laughs>
왜?
오빠 뭐해?
편집.
잠깐만. 이게 뭐냐면요, 고산이가 체험할 체험백이에요. 오빠.
뭐 이렇게 들고 와?
아, 무거워. 이거 오빠 생일 선물이야.
생일 선물?
어. 한번 풀어.
뭐야? 뭐가 이렇게 커?
한번 풀어봐. 아, 무거워.
에? 생일 선물?
어.
너무 큰데? 뭐야 이게? 뭐 이렇게 커? 야, 이게 뭐야 이게? 잠깐만, 이거 빼봐. 에? 뭐야 뭐야 이거?
뭘 것 같아? 아, 이거 뜯는 거 아니야. 얘 칼 아니야, 칼 아니야, 칼 아니야.
그럼.
오빠 이거 뜯는 거야.
아, 이 뜯는 거야?
어, 어.
역시 비싸 보이는데? 뭐냐?
좀 크지?
아, 이거 돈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? 어이씨, 이거
어, 좀 꽤 썼어.
뭐야 이거?
잘 뜯어봐.
돈 아껴야 돼. 뭐야 이게? 옷이야? 뭐 메뚜기야 이거? 뭐야 이게?
<laughs> 이게 뭐게?
야, 이거 뭐냐 이거? 아이씨, 뭐야 이게?
<laughs> 오빠, 나의 <laughs> 나의 고충을 좀 알아달라고 준비를 해봤어.
아, 뭐 이런 걸 선물을 줘. 야, 이게 가슴
<laughs> 아, 그걸, 아이씨, 그걸 왜 만져?
이게 뭐야 이게?
오빠, 오빠한테 선물이야.
임부체험복?
어, 이거를 입고 하루 동안 생, 생활하는 거야.
아이씨, 아니야. 아, 뭐 이거 어떻게 입고 왜 이렇게 무겁냐?
아니, 지금 이게 내 상태야.
그래?
어. 이게 내 상태 봐봐. 내, 내, 내 상태. 아, 아 이게 아, <laughs> 진짜 음란마귀 진짜.
이거 어떻게?
어때? 아, 이거 이거 몇 킬로나 된대?
몰라?
잠깐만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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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거야?
어.
<laughs> 그냥 자체가 무겁네.
<laughs> 옆라인 봐, 옆라인. <laughs>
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어때?
어우, 힘드네. 아, 이거 선물이야. <laughs>
오늘 하루 임산부가 되는 거야, 고산.
아, 이걸 어떻게 하고 다녀?
아니, 그 잠바로 가리면 다 가려져.
이게 어떻게 가려져 이게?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이거 이건 이거 어떻게 가려 이걸?
이게 안 가린다 이게. 이건 상관없어. 근데 배라고 해도 돼. 이게 문제라고.
그래도 같이 커졌다고 하면 되지 뭐.
잠바 입어보자 일단.
그럼 한번 입어볼까?
아 무거워 씨. 이게 가려져야 할 텐데.
아, 더워 그거 이제.
아 더워도 이게 잠바로 가려야 될 거 아니야.
아, 좀 얇은 걸로 해, 입어야지.
어휴 씨. 야, 이게 나오잖아 이거. 이게 나오잖아.
어, 진실일 것 같아.
이거 안 돼 이거.
자꾸 안 이상해.
이상해. 아이씨 창피해. 이거 창피해. 이러고 손 올리고 다녀.
그냥 당당하게 걸어, 당당하게. 뭐가 창피해.
아 창피해 지금. 아.
당당해지라고. 글래머스 해줬잖아.
아 근데 진짜 허리 아프다. 이거 없어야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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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예, 찍어?
자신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.
오빠 그게 더 이상해.
에?
그냥 그냥 당당하게 걸어.
아니 이거 뭐야?
어. <laughs> 아니.
아 모가지야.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. 아이 진짜. 아 엄마가 진짜 고생이네. 엄마가 고생.
어떤 엄마가?
아 임산부가 이런 이런 느낌이구나. 어 우리 애기. 어 우리 애기.
으. 오늘 운전 가능?
아니 해야지 해야지. 체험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 아유 가 이게 자꾸만.
아, 하지 마. 보여주지.
가자. 아! 아!
왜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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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는 것도 힘드네. 아! 벌써 지금 기 빨려가지고 힘들어. 와.
뭐 했다고?
아 이거 힘든데 이거?
이러고 장거리 운전 가능?
장거리?
어. 으.
아, 야 이거 장거리 때 운전을 어떻게 하냐?
아, 벨트 풀어야지, 벨트.
아우.
그래서 저 추워요?
뭐 먹을까? 아이 갈려야지.
손 좀 내려. 어디 앉지?
이건 청소당한 거야,
먹어 먹어. 아, 아, 아 힘들다 힘들어. 아, 아 힘들어.
어땠어, 오늘? 오늘 하루, 하루 종일 이거 차고 다녔잖아. 많이 무거워?
고생이 많아.
<laughs> 연기하냐?
아 진짜 고생이 많아.
진짜 느낀 거야?
아 그럼.
뭘, 뭘 느꼈는데?
아니 이게 진짜 되게 일단 무겁고 허리가 아프고 화장실도 가봤잖아.
응.
아 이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야. 진짜.
밑에도 안 보이지 않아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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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오 이, 이게 이게 안 되니까.
안 보여, 나도. <laughs>
아 진짜 엄마들 대단하다. 남자도 한 번씩 해보면 좋은 것 같아. 그래야 얼마나 우리 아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다라는 걸 느끼지.
음.
나 이제 프로 될까?
음. 출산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순산하세요, 순산.
내가 또 잘할게.
고생했어. 풀어줄게. 일어나.
녹화는 여기까지. 하나 둘 셋. 빨리 빼 이거. <laughs>